서울시가 지역주택조합 피해상담 지원센터 운영 백 일간 백칠십 건의 상담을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. 센터는 주택법이나 규정을 잘 몰라 어려움을 겪는 지역주택조합 피해자를 돕기 위해 올해 팔월에 개소했습니다. 그동안 대면 상담 예순다섯 건, 비대면 전화 상담 백다섯 건 등 백칠십 건의 상담을 제공했으며, 주제별로는 지역주택조합 탈퇴 절차 문의, 납입금 환불 절차 문의가 가장 많았다고 시는 전했습니다. 지역별로 가장 상담 문의가 많은 곳은 영등포구였으며 그 뒤를 이어 송파구, 동작구 등의 순이었습니다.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